벌집 아저씨 마냥 지금 뛰고 있어요.
그냥 이제 이런 게 나구나.
자기가 이상한 거 왜 나한테 못됐다 그래? 내 마음의 평화.
구학점이네요. 집 모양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일 인용으로 적당해요.
아, 매워! 굿모닝이에요. 벌써 열 시가 넘은 아침이에요. 아직도 아침에 밝으면 흠칫 놀라게 돼요. 백수라서 지각이 아니지롱. <laughs> 이부자리를 정리해놔야 밤에 다시 누울 때 기분이 좋거든요. Excellent! 환기까지 시키면 모닝 루틴 끝! 다음 학기부터 대학원 수업을 들으면서 조교를 하기로 했어서 오늘은 인수인계를 받으러 학교에 갑니다. 가지랑 버섯을 에프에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어렸을 땐 가지 싫어했는데 나이 드니까 좋아졌고 생채소는 몸에 잘 안 받는데 구운 야채는 또 괜찮더라고요. 이건 저의 작고 소중한 다이어리인데요. 오늘 바쁠 것 같아서 나가기 전에 오늘 할 일을 체크해주고 나갑니다. 옷은 이렇게 무난하게 청바지, 무채색 코디로 골랐고요. 니트에 이렇게 단추가 네 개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코트는 좀 더 두껍고 긴 걸로 바꿨어요. Outfit check! 나오자마자 입술 주변이 다 텄고 빠르게 학교로 가주고 있습니다. 달려! 오랜만에 간 학교는 겨울이라서 좀 황량해진 것 빼곤 달라진 게 하나도 없었어요. 여긴 공강 시간에 제가 눕거나 앉아있었던 소파인데 이런 공간 다들 학교에 하나씩 있지 않으신가요? 인수인계 잘 받아둬야 하니까 정신 똑바로 챙기려고 눈에 초점도 넣고 화이팅을 외치고 있어요. 조금 지쳤지만 인수인계는 무사히 잘 받았고 당근을 통해서 아이폰 엑스에스 맥스를 구매했어요. 이제 브이로그를 열심히 촬영해볼게요. 와, 확실히 안광이 선명하다. 지하철을 하염없이 기다리는 여자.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빨리 집 가고 싶어서 뛰었어요. 저는 집순이라서 집에 가는 발걸음은 진짜 가볍거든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와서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수저 세트 하나랑 생각보다 작았던 종지 그릇 두 개랑 쟁반을 샀어요.
어, 생각보다 좀 작네.
저녁밥을 시켜둔 채로 요즘 운영하는 릴스를 편집하고 있어요. 집밥 콘텐츠인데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저 눈물이 나는 건 아니고 그냥 눈이 간지러웠어요.
사실 요즘 다시 학교에 가도 되나 지금 뭔가 눈앞에 해야 할 게 놓이니까 오히려 안정감이 들었다 해야 될까요?
십 대 때부터 언제 나는 안정적이어지지? 편해지고 안정감이 들고 그럴까? 한 이십 대? 삼십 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laughs> 사십이 돼도 아닐 것 같고 음, 그냥 이제 이런 게 나구나. <laughs> 이게 나구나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우리 다들 힘낼까요? 힘냅시다.
오늘의 저녁은 엽떡입니다. 유후! 엽떡 먹고 편집 좀 더 하다가 다시 책상에 앉았거든요. 저는 요즘에 미래를 위해서 논문 스터디를 하고 있는데요.
와우.
읽은 논문들을 노션에 이렇게 정리해가면서 읽고 있어요. 노션 템플릿 찾아가지고 이렇게 정리하게 됐습니다. 오늘 할 일은 여기서 끝입니다.
예.
가지가 집에 너무 많이 남아서 오늘 아침도 가지를 활용한 요리인데요. 가지덮밥을 해먹으려고 합니다. 인스타에서 봤는데 세로로 이렇게 길게 찢어서 가지덮밥을 해먹으면 장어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가지를 세로로 자른 뒤에 칼집을 넣어줘야 돼요. 에이에스엠알. <laughs> 빠르게 칼집 넣어줄게요. 후라이팬이 근데 수명이 다한 것 같아요. 계란 후라이를 하는데도 막 들러붙더라고요. 계란 후라이는 살렸고 후라이팬은 죽였어요. 올리브유를 두르고 가지를 구워준 다음 소스를 만들 건데요. 간장 일, 물 이, 굴소스 영 점 오인데 안 나와서 간장 조금이랑 액젓 조금을 넣어줬고요. 꿀 일 넣어주면 됩니다. 후추도 톡톡 뿌리고 고추도 썰어줬어요. 구워진 가지에 소스 뿌려서 졸여주면 되는데 아주 쉽죠? 밥을 깔아주고 그 위에 가지를 장어처럼 하나씩 놓아줬어요. 가지덮밥 위에 계란 후라이랑 청양고추도 올려주고 참깨도 톡톡 뿌려줬어요. 집 앞 시장에서 사온 참기름을 쪼로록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저는 깍두기까지 곁들여 먹어줄 거예요. 완성된 밥은 거실이 대청소 중이라서 방에서 먹어줄 거예요. 좋아하는 유튜버분의 영상을 보면서 밥을 먹는데 밥이 보라색이더라고요. 가지에서 색소가 나왔나 봐요.
보라색. 알록달록 난리가 났네 진짜.
하루 종일 편집하고 청소하고 반복하다가 드라마 보면서 위빙을 만들고 있어요.
아주 그냥 사랑에 빠졌구만. 왜 솔직하지 못하게 고백을 희한하게 하네 진짜. 자기가 이상한 거 왜 남한테 못됐다고 그래? 진짜 이상하네. 나만 공감이 안 가나?
연기를 진짜 잘하구나. 위빙은 이렇게 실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꿰어나가는 건데 이걸로 컵코스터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제법 손이 빨라져서 한 시간도 안 걸려서 하나 정도는 만드는 것 같아요. 이날은 두세 개 정도 만들어줬어요. 조만간 인스타그램 팔로워 이벤트를 열어서 티코스터 선물 이벤트를 만들려고 해요. 저녁으로는 제가 무려 한 달 동안 먹고 싶어서 기대하던 라면입니다. 우! 라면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요즘 너무 먹고 싶어서 계란 하나 톡 까놓고 야무지게 끓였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clears throat> 아 매워. 아 매워. 제가 원래 라면을 못 끓이는데 이날 진짜 라면을 잘 끓였거든요. 지금 편집하면서 보니까 아주 면발이 탱글한 게 너무 라면이 먹고 싶네요. 날이 추워서 그런가 너무 땡겨요. 라면에 계란은 사랑인데요. 그 사랑이 너무 불같은 거죠. 이럴 땐 요구르트로 진화해야 돼요. 오늘은 수강 신청을 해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하러 왔어요. 이곳은 저희 집에 숨겨진 복층 다락 공간인데요. 가끔 올라와서 취미생활도 하고 독서도 하고 낮잠도 자는 그런 저만의 공간입니다. 숙명 포털은 같은데 학사에서 석사만 바뀌니까 너무 신기해요. 제가 앞으로 연구하고 싶은 분야가 외식 경영과 콘텐츠 산업이어가지고 K콘텐츠와 문화산업 전략이라는 수업을 들으려고 합니다. 수강 가능 학점은 구 학점이네요. 강의 계획서 읽어줄 거예요. 어려워. <laughs> 화요일에 이렇게 듣고 일단 통계 수업은 무조건 들으려고 합니다.
근데 통계 수업이 아침 아홉 시 수업이네요.
그래서 통계 수업은 다음 학기에 들어야겠어요. 어차피 근데 생각해보면 수업이 많지는 않으니까 순서 차이인 것 같아요, 학기별로. 그래서 그냥 어, 세 개를 골라서 들어보려고 합니다.
국제관광정책 사례 연구 수업이 있는데 이걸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강의 계획서를 보니까 일 학년 때 들으면 좋을 것 같아서.
다음 학기에는 아홉 시가 아니길 바라며. 시작이 반이니까 난 지금 반을 한 건가? 전 좀 복잡한 게 있을 때 여기 올라오면 생각이 굉장히 잘 돼요. 여기 진짜 마법의 공간이에요. 여기서
하기 싫은 공부도 다 할 수 있고 여기서 복잡했던 계획도 다 세웁니다. 아주 좋아요.
벼르고 벼르다가 다이소에 가려고 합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밖에 비가 오더라고요. 어때요? 귀엽죠?
정신병자, 양심 없는 사람아, 인간 쓰레기 같은 정신병원 마음의 치료를 받을 사람, 미친 사람.
자기 집 쓰레기는 자기 집 앞에 버리세요. 특히 앞집. 와우. 쇼미 디스전이 긴장감이 없는 이유. 아니, 이 정도면 진짜 담배 안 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필요한 것들 다 구매하고 집으로 갑니다.
엄청난 테트리스 기술을 발휘했다. 무사히 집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산 걸 보여드릴게요. 이 대야는 손빨래하거나 아니면 세탁기 청소할 때, 이 대야는 요즘에 혈액순환이 안 돼서 족욕할 때 쓸 거예요. 요즘에 이렇게 생긴 수저가 유행하는데 다이소에서도 이런 걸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봤고요. 이 휴지통은 지금도 잘 쓰고 있는데 안방에 두려고 하나 더 샀어요. 집 모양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는 세수할 때 양쪽 손목에 낄 수 있는 건데 저 세수하고 나면 진짜 뻥 안 치고 겨드랑이까지 젖거든요. 그다음 이거는 주방갑인데요. 양손잡이용이라서 왼손으로도 자를 수 있어요. 이거는 일회용 행주인데 빨아 쓸 수 있어요. 이런 거 쓰니까 좋더라고요. 근데 크리넥스 거라서 좀 더 좋을까 싶어서 이걸로 샀어요. 이거는 치약을 짤 수 있는 건데 네, 샀어요. 제가 이번에 후라이팬을 바꿨거든요. 근데 자꾸 후라이팬에 코팅이 벗겨져서 발암물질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거 샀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진짜 작아요. 그래서 일 인용으로 적당해요. 고무장갑도 새로 샀고요. 이것도 튜브 짜개인데 이거는 제가 쓰는 크림 같은 것들도 짤 수 있어서 샀습니다. 이거는 요리 스푼인데 밥주걱으로 쓸 거예요. 제가 밥을 먹을 때 천으로 된 냄비 받침을 쓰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잘 더러워지는 거예요. 근데 빨기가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실리콘으로 된 걸 하나 샀습니다. 미니 화로에 쓸 미니 집게가 없어가지고 맨날 밥 먹는 숟가락으로 생고기 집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니 집게 샀어요. 제가 핸드 워시 통이 없어서 계속 재활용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펌프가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하나 샀어요. 요리하는 영상을 찍는데 계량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계량 스푼이 없어가지고 레시피를 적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 계량 스푼을 하나 샀어요. 너무 작고 귀여운 거예요. 소중. 이번 주 일상은 여기까지고요. 몇 분 보셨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 주 뒤에 뵙겠습니다.